눈앞에 펼쳐진 진실에 맹공희의 마음은 찢어질 듯 아팠다. 이혼해요. 우리. 그녀의 목소리는 차가웠지만 미세한 떨림이 느껴졌다. 서민기는 순간적으로 얼어붙었고 눈동자가 흔들렸다. 하지만 이내 아무 말 없이 집을 나섰다. 집 안에는 무거운 침묵이 감돌았다. 맹공희의 가족들은 상황을 이해할 수 없었다. 결심한 맹공희의 설명에 맹공부는 이마를 짚으며 깊은 한숨을 내쉬었다. 그러니까 서민기가 결혼하기 전에 만나던 사람이 있었는데 결혼하고도 계속 만났다 그거야. 만두집에 왔던 그 요망한 여시 말이여. 맹경복이 기억을 더듬으며 말했다. 가족들은 분노와 걱정이 뒤섞인 표정으로 맹공희를 바라봤다. 하지만 그녀의 결심을 꺾을 수는 없었다. 한편 파리에서 돌아온 구단수는 회사로 발걸음을 옮겼다. 그는 강진아와 서민기의 출장 내역을 확인하며 미묘한 미소를 띄었다. 출장 기록이 꽤 화려하더라. 사무실에서 마주친 강진아와 서민기. 구단수는 의미심장한 눈빛으로 두 사람을 바라보았다. 서민기는 순간 당황했지만 곧 표정을 가다듬었다. 업무상 필요한 출장들이었습니다. 그래요? 그렇다면 성과를 기대해도 되겠군요. 구단수는 속내를 알 수 없는 미소를 지었다. 그는 서민기의 움직임을 주시하며 그의 약점을 찾기 시작했다. 서민기와 강진아에게서 드러날 실수를 기다리고 있었다. 상무실을 나온 강진아는 이를 악물었다. 쟤 왔다는 소식 듣자마자 내 속이 부글부글 끓어 손에 들고 있던 펜을 힘껏 던졌다. 서민기는 자신에게 다가오는 위협을 감지했다. 구단수의 귀국과 맹공희의 변화, 모든 것이 불안하게만 느껴졌다. 두 사람이 돌아간 뒤 구단수는 어젯밤 기억을 떠올렸다. 맹공희 잘 있었어? 구단수 언제 돌아온 거야? 아무도 없는 줄 알았던 2층에서 마주한 두 사람. 단수는 조심스럽게 말을 건넸다. 무슨 고민이라도 있는 거야? 그녀는 깊은 숨을 내쉬며 입을 열었다. 나 이혼하려고. 단수는 놀란 표정으로 그녀를 바라보았다. 정말이야? 응. 오랜 시간 고민했지만 더 이상은 참을 수 없을 것 같아. 그녀의 눈가에 눈물이 고였다. 구단수는 그녀의 마음이 얼마나 아플지 느낄 수 있었다. 힘든 결정 내렸네, 맹공희. 내가 도와줄 건 없고 그냥 들어주는 것만으로도 충분해. 고마워, 구단수. 과연 맹공희는 이 모든 상처를 극복할 수 있을까? 다음 이야기가 궁금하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